어떻게 얘기해야 되죠?
그냥 편하게 하면 알아서 쓸만한 데가 편집해서.
뭔지 아시죠?
어.
그 시술 후에 자신감. 아, 뭔지 알죠? 약간 약간.
하나, 둘, 셋. 어, 볼필러 시술하고 왔는데 어, 좀 어땠어요?
어, 일단 하나도 안 아파서 좀 놀랐고요.
음.
제가 원래 그 고통을 못 참는데 안 아프게 진짜 한 십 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만족스럽고 지금 살짝 제가 이제 마취 때문에 입이 좀 잘 안 움직이긴 하는데 그, 어.
음. 음. 이런 건 뭐 편집하면 되니까.
어, 어. 일단 이 필러 하나로 좀 자신감이 생겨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아, 아, 그래서 자신감이 없으셨어요?
네.
<laughs> 네.
자신감이 더 생겼고 그리고 한 오 년은 어려진 것 같은 느낌?
음. 어, 그쵸.
음.
그리고 얼굴이 이제 얼굴이 이게 긴 얼굴은 아니신데 여기가 꺼져서 좀 길어 보이셨어.
맞아요. 맞아요.
그쵸?
맞아요.
어.
맞아요. 원래는 안 그랬는데 살이 빠지고 나니 여기 면적이 아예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좀 그게 컴플렉스였는데 보완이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음, 음. 음, 음. 음. 맞아요. 음. 그리고 여기가 꺼져버리면 이게, 이렇게 갸름하게 이제 얼굴형이 좋으신데 여기가 꺼지면 얼굴이 약간 그래요.
맞아.
좀 각지, 어, 각지고 뭐 어떻게 보면 해골 <laughs> 같은 느낌도 좀 들 수 있고 한데 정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건데 생각보다 많이들 안 하세요.
울퉁불퉁 해 보이고 맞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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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원래 이 씨씨만 넣으려 했는데 한쪽 옆볼에 일 씨씨씩 넣고 보니까 이 앞볼이 뭐 영상에선 잘 모르겠지만 앞볼이 좀 이렇게 평평한 느낌?
네. 맞아요. 음.
네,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러면 그것도 이제 여자분, 남자분들이 그러면 이제 남자답고 좋은 인상을 보여줄 수 있는데 이제 여자분들이 저희 한국적인 미의 기준에 따르면은 이제 그게 조금 나이 들어 보인다, 사람이 너무 날카로워 보인다 이런 느낌 줄 수 있어서 앞볼에도 일 씨씨씩 넣어서 총 사 씨씨 했고, 근데 볼필러가 제가 아픈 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되게 잘 참으셨고 처음에 이제 마취할 때 아파요.
음. 음. 맞아요. 음.
어, 마취할 때.
그거 말고는 아픈 건 없- 없었어요.
음, 맞아요. 최-, 최대한 안 아프게 하는 것이 또 좋은 게 이제 붓기도 덜하고, 이제 찌를 때도 한두 번 찔러서 끝내야지 계속 찌르고 들쑤시고 하면 이제 붓기가 부어가지고 이제 붓기가 꺼진 후에 모양도 정확히 예측하기 어려운 점도 있고요.
음.
어. 어, 그리고 <clears throat> 아까 이제 질문해 주셨는데 이 상태로 유지가 되느냐, 뭐 살짝 꺼지느냐, 아니면 어, 붓기는 어떻게 되느냐.
네.
일상생활에는 뭐 거의 지장이 없고요.
음.
어, 볼 같은 경우에는 붓기가 뭐 많이 생기는 경우는 거의 드물어요.
음.
드물고 이제 붓기가 조금은 생기겠죠. 조금은 생기는데 거의 요 정도 상태가 유지가 되실 거고, 자고 일어나면 내일은 조금 부었다가 살짝 어, 한 삼, 사 일 지나면 거의 다 빠지실 거고 유지가 오래 되실 것 같아요.
음.
일상생활에 전혀 지장 없고 간편하게 할 수 있다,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고, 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자면 그 필러는 국산 필러 사용했어요. 정확히 어떤 필러인지는 뭐 상품은 당연히 말씀 안 드리는데, 어, 필러 선택하실 때는 이제 무조건 비싼 필러가 좋다 이런 건 아니고, 얼굴 부위에 따라서 조금 뭐 어떤 필러가 좀 더 이제 자연스러운 질감, 이제 아마 지금 만지셔도 뭐 얼굴에서 뭐 필러 느낌 안 나실 거예요.
음. 하나도 안 나요.
어, 안 나실 거예요. 그렇게 줄 수 있는 필러를 선택하는 게 맞는 거지, 무조건 비싼 필러가 무조건 잘 된다, 그건 또 아니에요.
음.
그래서 이제 뭐 병원에서 상담 잘 하셔가지고 적절한 필러 선택하셔서 하시면 뭐 전혀 부담 없이 하실 수 있을 거예요.
음.
구독과
좋아요. <laughs> 오늘 너무 고, 고생 많으셨고요.
네, 원장님도요.
뭐, 음, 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끝으로 뭐 하실 말씀?
어, 그 볼이 꺼져서 좀 고민이신 분들은 필러 무조건 추천드리고, 그리고 이게 어려운 시술도 아니고 부담스러운 시술도 아니기 때문에 꼭 한번 해, 하셨으면 좋겠어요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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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, 고생 너무 많으셨고, 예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앞으로 예쁘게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
예. 음. 어, 마무리합시다.
<laughs>